최근 사 년 동안 집을 두 채 이상 산 다주택자가 전국에 십오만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수도권에서만 무려 칠백구십 채가 넘는 주택을 사들인 사람도 있었는데 투기성 구매에 대한 점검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윤해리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토교통부가 더불어민주당 장철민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를 보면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올해 팔월까지 전국의 주택을 두 채 이상 구매한 다주택자는 모두 십오만 천여 명. 구매 액수로 따지면 백조 원에 달합니다. 집을 가장 많이 구매한 사람은 오십 대 A씨로 무려 칠백구십삼 채를 사들였습니다. 인천에서만 사백육십 채가 넘는 주택을 샀고 서울과 경기에서도 백여 채를 싹쓸이했습니다. 아무리 비싸도 사억 원을 넘지 않는 연립 다세대 주택이 대다수로 평균 매매액은 일억 사천육백만 원입니다. 주택을 이백 채 이상 보유한 큰손도 아홉 명이나 됩니다. 이들이 가진 주택만 전국의 삼천구백여 채에 달합니다. 이 역시 인천에 있는 주택이 절반 가까이 차지했고 팔십 퍼센트 이상은 연립 다세대 주택으로 조사됐습니다.
인천은 수도권 중에서 집값 수준이 가장 낮고 연립 다세대 빌라는 집값과 전셋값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작은 돈으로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는 투자 여건을 갖춰서 투기에 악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위법이 의심되는 미성년자 투기 사례도 빈번합니다. 미성년자 이백사십구 명이 천칠십팔억 원을 들여 주택을 팔백 채 넘게 사들이기도 했습니다. 평균 매매가액은 일억 삼천만 원 수준입니다. 주택을 스무 채 이상 구입한 미성년자가 네 명으로 이 가운데 세 명은 열 살 미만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택 구매 자금을 자체적으로 조달하기 힘든 만큼 불법 거래나 편법 증여가 의심되는 대목입니다.
이 미성년 거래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모든 거래에 대한 이 자금 조달 계획을 좀 제출하게 한다든지 이런 시스템과 제도 개선을 통해서 이 완전하게 어, 뭐 확실한 정상적인 거래가 아닌 거래는 모두 다 걸러낼 수 있는 시스템 마련이 필요합니다.
정부가 올해 부동산 시장 연착륙을 막기 위해 다주택자들에 대한 규제를 완화하면서 투기성 구매에 대한 점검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YTN 윤혜리입니다.